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트록스가 드디어 등장했어요.
어, 보통 이런 장면에서는 서로 인사를 하기 나름인데 반면인데 이번 경기에서 서로 치열해요. 일 렙부터.
음.
맞습니다.
또 그 사태 장인이잖아요, 미알 선수가.
아, 그럼요.
맞습니다.
확실히 이기는 타이밍을 알고 잘 노려주는 모습이긴 했어요.
내가 하든 상대가 하든 어쨌든 그것에 대한 정보는 확실하게 있기
음.
음.
때문에
일단 이 두 번째 드래곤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오, top 쪽에서
나와요.
어, 이거 예.
이거 아트록스가 궁극기도 없기 때문에 점멸도 없고.
이거 무조건 오, 그러게요.
어, 근데 미니언을 잘 지웠어요.
딱 지웠는데 예, 그래도 예, 계속 견제하면서 각 한번 잡아보자.
그래도 아, 네, 이게 집은 못 가요. 집은 못 가요. 아, 랜서는 앞에서 미니언을
멀리서 때리니까
아지르도 못 오거든요.
막아야 되는데,
발키리 잡힙니다.
네, 이거는 킬 나와요.
아,
탑에
top에서 팝에
칼릭스.
아지르가 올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렇죠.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광동은 드래곤이라도 가져가야죠.
이 스택입니다.
어, 운영을 치열하게 하고 있죠. 아무래도 교전을 하기보다는.
성장, 성장.
네.
그렇죠.
그래도 광동 프릭스가 지금 당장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름 삼 라인 푸시하면서 타워까지 압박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전령을 또 어떻게 활용할지 궁금하고요.
아무래도 드래곤 타이밍에 미드 쪽에 깔면서 상대를 좀 고, 교란시키는 운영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지금
지금
그게 일반적인 선택인데, 자, 어떤 타이밍에 어떤 선택을 하나요?
네. 어 이거 크산테도 지금 순간이동 타면서 결단 내렸죠. 어, 나 아래쪽.
어 근데 랜서가 혼자 약간
오, 쫓아냈어요. 쫓아냈어요.
오, 랜서의 궁극기까지 뺐고요.
네.
서로 교환이긴 하거든요. 아트록스
음.
일단 전령, 네, 일단 전령은 풀었고요.
궁극기, 코르키의 슈발, 박치기. 오, 오히려 앞으로 들어온 태윤.
오, 예.
이 싸움
일단 딜러가 오 앞으로 들어오면서 태윤 태윤 태윤
정의비상 김보람의 태윤, 태윤 잡혔어요.
태훈 잡아냈어요.
와 태윤 바로 잡혔어요.
태윤 터집니다.
와, 바위탈이 이걸 호응해서 이렇게 그림을 만드나요?
그리고 그래도 오공이 들어가긴 했는데 자
그런데 예,
바이탈 잡았는데
오공도 바로 터졌어요.
예, 자야 죽긴 했지만 예, 이렇게 추가 킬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코르키 더블 킬이고요.
이건 농심이 굉장히 잘 일어났죠 지금.
칼릭스가 이 킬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사 대 이입니다.
와 이거
바로 터져버렸고 바로 코르키가 더블 킬을 만들어냈어요.
네?
빨강 팀의 포탑이
방패 세웠어요?
아, 근데 이게 브라움의 장점이거든요.
네, 방패 세웠어요.
네. 자 받아치면서
렐 넘어왔고요. 예, 끊었고.
점멸 쓰면서 빠져나갔고
그리고 이러면 프리딜각 프리딜 프리딜각
오, 이거 자야가 또 너무 편하게.
아
나오는데요.
와, 코르키 자야가 둘 다 너무 편하게 딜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아니 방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러면 역으로 위협을 당하는데요.
그렇죠. 이번에 막기 쉽지 않아 보이죠.
오, 이거 너무 예.
그리고 태윤도 점멸 없기 때문에 어 그래도 그래도 어, 잘 받아쳤어요.
지키려고 했다가는 그림도 이상. 어, 어, 예, 그래 싸운다.
퀀텀이 그래도
예, 싸운다가
싸운다 싸운다. 자 회전격까지 일단 돌렸고
싸운다가 점멸이 없거든요.
싸운다가 싸운다가 어, 싸운다
싸운다가 터졌고
어 잘 받아쳤고 아지르까지 오면서 추가적인 이득을 볼 수 있나요?
터졌어요.
미드 일 차 일단 수성을 했고 그리고 사운드까지 터뜨렸습니다. 광동 프릭스.
이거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포지셔닝을 하면 상대를 밀어낼 수 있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운더 선수는. 어, 순간 집중력이 저하되면서 실수를 하는 경우도 나오니까 어떤 변수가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음.
예.
사실 오공도 지금 성장을 굉장히 잘하긴 했거든요. 지금 삼일체 그리고 갈라진 하늘까지 뽑으면서 엄청 공격적인 템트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갈라진 하늘.
맞아요. 약간
때릴 수만 있으면 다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불나방 같은 템들이.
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팔이 깔려야 되는데.
그리고 예, 오공은 저런 템들이 가야죠.
그렇죠. 근데 반대로 말씀드리면 뭐 뇌진탕을 맞는다든지
예. 예. 와!
자기 폭풍 녹아요!
얹어보려면 바로 터져요! 아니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녹아요! 이게 나왔어요! 이게 나왔어요!
이게 아,
오공이 나름 분신전사 활용하면 또 생존력이 좋은 건 맞는데 제대로 붙들려가지고 바로
아 이러면 바로는 어떻게 막나요, 광동 프릭스?
진짜 명치에 상대 팔꿈치가 <laughs> 꽂힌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오공이 핵심이었거든요.
명치에 엘보 들어간 거는 진짜 막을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도 오공이 없으면 그래도 풍연과 퀀텀이 이니시를 걸어줄 수 있나요? 오, 너, 오, 코르키, 코르키!
어, 너 위쪽, 위쪽, 위쪽.
그리고 방마야트로 나름 데미지 나오긴 합니다.
자, 코르키치케라 올라갔어요.
예. 네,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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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올라갔어요.
아, 아 이게 타면서 아이 수전별이
예, 약간 흩어졌고요. 아니 이거 이러면 랜서가, 랜서가, 아, 예,
일단 풍연을 잡긴 잡았는데
빗나갔어요.
예.
랜서 갖고
그 상태를 잡긴 잡았는데, 아 이게
네. 그렇죠. 그래서 광동 프릭스가 계속 근질근질한 거죠, 바론조.
자, 광동이 또 치면서
와라!
네.
와라!
들어갈 생각. 와라, 한판 붙자,
싸우자!
그리고 이번에 커리지 점멸 있기 때문에 적 딜러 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판 붙자. 예. 자, 과연,
우린 점멸 있고 너네 점멸 없고.
어, 버스 버스 버스
과연, 오, 버스, 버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버스.
돼요, 버스.
바로 바로 바로.
아니, 렐,
근데 렐도 있어. 렐 렐 렐 상태다.
여기서!
렐, 오,
어,
오공이 먹었어요.
예, 오공이 먹었어요.
오공이 먹었어요.
아슬아슬.
자, 그럼 전투는요?
렐, 렐이 자기 폭풍이 들어가긴 했고요.
예.
전투.
방패 세워주고, 그리고, 예, 어, 어,
일단 자야와 코르키가 딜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아, 근데 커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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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리지
자, 또 회전격.
아니 오공이 일단 돌면요.
공, 와, 잘 들어가.
오공이 돌면
자야 아, 좋은데요 광동
잡았어요. 잡혔어요.
이랬고요.
프릭스.
광동 프릭스.
아니 설마 이거 오 대 영?
아니 이거 지금 사 킬을 냈어요.
칼릭스도 점멸 없거든요.
칼릭스 잡아냅니다.
와,
와, 광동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에이스!
프릭스.
그리고 이거 미드 쪽에 네.
와,
오 대 영 에이스!
와, 이러면 mid bottom 둘 다 밀 수 있겠죠, 광동 프릭스.
야,
근데
그래서 이번에 드래곤까지 먹게 되면 또 영혼이기도 하거든요, 광동 프릭스 입장에선. 근데 사실 농심 입장에서는 뭐 바람 드래곤의 영혼이다 보니까 그냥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풍현.
어, 예, 그래도 그래도 뒤에 어, 예.
이게 렐이 점멸, 점멸까지 쓴 거기 때문에 어? 이러면 나름 잘 빨아들였는데요.
이게 거리를 어느 정도 벌렸는데 이게 이게
부패 사슬 묶었고
빨아들였는데요.
싸우다가 마음이 좀 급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거리가 벌어졌는데 어 이거 더 들어가는 거 맞아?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게
아니나 다를까 예. 어, 어, 근데 어
근데 랜서?
어, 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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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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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랜서?
그래도 오공이 들어가면서 오공이
오공이 오공이 오공이 역으로 예
회전격 돌리면서?
나름 커버가 되긴 했어요.
오공 오공이 저지하는 거죠 상대.
네.
그렇죠.
자, 그러면서 아트록스 그 랜서를 살려냈습니다.
어, 바론 버프로 top 공성까지. 네, 이건 나름 그래도 코르키 자야이기 때문에 클리어 되거든요. 근데 아지르가 아지르 와!
푹푹푹!
와!
풍연!
풍이야!
방패를 살려버렸어요.
푹푹 찔러댑니다.
자, 방패를 젤리로 만들었습니다. 그냥
네.
너무 말랑말랑하죠.
찢어버렸어요.
상대가 전술이 편하든 뭐라든 그냥
너 슈발 들어가면서 아, 근데 대응이 됐는데요.
어,
예, 이게 예상하고 이게 예상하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또 찌를 수 있으면 아, 위에 위에 아, 잠깐만요.
한 발 뒤로 쫙 빼.
예상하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사운드가 또 빨렸어요.
야!
광동 프릭스 완벽하게 예상하고 있어.
네. 자, 이러면
오, 예, 예,
Poking poking
어, 어,
어, 예,
poking.
네.
그래도 예, 그래도 그렇게.
아, 네, 아, 네,
어, 아, 코르키는 아파요.
예.
poking 들어가기 전에 타워 밀리면 타워 밀리면 타워 밀리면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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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억쟁이
밀었어요. 타워 밀고
그렇죠. Poking이 무한은 아니거든요.
삼억잭이 날아갑니다.
아, 이러면
삼억잭이 날아갑니다. 이제 정말로 지키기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이번에 그냥 슈퍼 미니언 여섯 개와 함께 쌍둥이 밀어버리고 싶을 거거든요.
풍연의 아지르 풀템이고요.
네.
포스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농심이 아무리 클리어가 좋은 조합이라고 하더라도 다
예, 이게 맞습니다.
삼 라인에서 삼 라인에서 밀고 들어옵니다.
막긴 쉽지 않아요. 이번에 그냥 노틸러스가 이니시 걸면서 다이브하면 위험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냥 오 대 오도 빡센데 슈퍼미니언도 많고요.
그렇죠. 아, 그리고 아, 이거 브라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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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라움.
부패사슬 제대로 안 들어갔고. 아니 뭐 이렇게 아파요?
아, 진짜 방패 든 거 맞나요 지금?
쌍둥이 하나 날아갔고요.
아, 이러면 하나
미아일, 미아일.
쌍둥이 하나만 남았어요. 오공 들어갔고 오공 오공 위쪽.
날아가고
에이치에이치 잡혔고요.
아,
와,
아, 이러면 끝났죠.
갈아버렸어요.
넥서스 노출.
이러면 끝났죠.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제제. 우리가 더 상위 포식자다. 광동 프릭스입니다.
와,
와, 광동 프릭스 일단 밴 픽에서도 인게임 플레이에서도 노림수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걸 잘 적중시키는 데 성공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게 쉬운 경기는 아니었어요. 좀 흔들리는 장면도 있었고 어, 상대 코르키가 좀 매섭게 성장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할까 좀 궁금한 상황도 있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한 수 위의 전술과 인원 배치, 운영을 통해서 그리고 상대가 실수를 계속 할 때마다 잡아먹는 득점을 하는 플레이를 연결시켰을 뿐만 아니라 바론 지역에서의 그 과감한 선택, 과감한 판단, 그게 승리를 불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사실 그 전까지는 농심이 조금 더 괜찮지 않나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거기가 좀 완벽한 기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와,
그렇죠. 확실히 이번에는 이니시를, 이니시를 걸 수 있는 오공까지 뽑았기 때문에 조합의 강점을 제대로 살려준 것 같고, 와, 미드 딜량이 사실 코르키가 poking, poking 챔피언인데 코르키보다 더 잘 나왔어요.
<laughs> 어, 딜량이 더 나왔어요.
맞습니다. 아지르 진짜 딜량 말도 안 되네요.
네,
와, 풍연의 아지르는 명품.
예, 풍연, 풍연.
와우.
오늘 경기 지켜보는 시청자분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풍연 잘한다며? 보러 왔다.
예, 예,
맞아요.
예, 풍연 좀 잘하던데 기대된, 기대된다.
예. 좀 치던데.
오늘 경기도 기대에 부응하는 경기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맞습니다.
와, 네.
첼챔이 대결이다, 첼챔이 빵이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풍현이 한 발짝 앞서갑니다 이러면.
그렇습니다. <laughs> 피오지는
풍연
와!
풍연 사백 점.
피오지 포인트 사백 점.
오공육 no death 디피엠 구백팔.
아니 이 선수는 방송 경기 나왔다 하면 그냥 피오지는 매번 먹습니다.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아주 그냥 독식이에요.
맨날 맨날 피오지예요.
예.
그렇죠.
케이디에이 퍼펙트.
와.
풍연.
장학생 느낌이 납니다.
와, 진짜 챌린저스까지 챙겨보시는 분들은 뭐 LoL e스포츠를 정말 오랫동안 또 많은 경기를 시청한 분들이 많거든요. 풍현의 경기력에 대해서는 대부분 좋은 얘기를 하고 계세요.
네.
진짜 잘한다.
그렇죠.
음, 잘하더라.
예. 예.
예.
라인전 체급은 물론이고 노련한 사이드 운영까지도 가능한 선수거든요.
어, 이런 얘기도 나네요. 무림 맹주 풍현.
와,
와, 그렇죠.
확실히.
약간 풍현이라는 아이디에서
네.
맞아요.
뭐 무림 고수, 예,
응.
약간 숨은 고수 느낌이 나죠.
이런 느낌이. 예.
어디 있다 온 거야? 이런 얘기도 많이
제아의 고수.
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풍현 선수가 어떻게 매번 이렇게 활약하는 모습. 그러니까 풍현 선수가 이렇게 중심을 딱 잡아주다 보니까 광동 프릭스가 날개를 달았다.
음.
이런 평가가 많거든요. 그러, 그래서 지금 풍현 선수가 뭐 피오지 사백 점 이런 수치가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이거 다시 보니까 데미지 비중이 말이 안 되네요.
와, 사십일
데미지 비중.
사십일 점
어.
퍼센트!
사십일 점 이 퍼센트는 이거는 뭐 일단 네,
혼자 데미지 반을 차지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거의 이 인분 딜 했다고 봐야죠.
네.
맞습니다. 엄청난 수치를 보여줬던 풍현 선수. 아, 오늘 광동 프릭스가 승리한 데 있어서 톡톡한 아, 공헌을 했습니다. 아, 피오지 인터뷰 준비가 됐습니다. 오케이 누나와 함께 피오지 인터뷰 만나보시죠.